가기 힘드나? 아, 아닌데. <laughs> 몰라. 그래서 풍자가 여기 가서 맛있었다나. 오늘은 친구가 부산에서 <laughs> 옆에서 웃는 거 봐. <laughs> 왜 쪽팔리나? 그 뭐지? 덕순이?
덕수?
덕자?
풍자, 풍자.
아, 풍자.
풍자 씨.
<laughs> 풍자의 또간집이가 뭐고, 또간집에 나온 그 맛집 부산편, 걔가 갔다 왔다는 그 맛집, 거기를 한번 가보려고 해요. 짠! 이렇게 별관 주차장으로 해서, 야, 여기 애들 퐁퐁도 있고. 우와. 우와. 수질 진짜 좋은데? 소금구이. 고기가 칼질이 엄청 많이 돼 있어. 야, 웃기냐? 적응해라. 친구가 주변에 유튜버가 없어가지고. 야, 이 고기가 희한하다. 고기가 칼집을 이렇게 막 다다다닥 내가지고 이바리가 이렇게 없는데 고기에. 내가 봤는데 모든 후기에 국수랑 된장을 하나하나 시킨대. 근데 이제 국수보다는 된장이 별미였어요. 이런 말을 다 붙이더라. 고기 굽는 게 쉽네. 근데 어떤 후기에 이렇게 적혀있던데, 소고기 같은 돼지고기라고. 어떤데? 양념 안 돼 있지? 먹어볼게요.
참기름 없다, 참기름.
야, 맛있네. 약간 적당히 숯 냄새도 나고. 근데 원래 내가 갈매기살을 안 먹어봐서
음.
원래 이런 약간 쫄깃쫄깃한 맛이지.
응, 원래 이런 거 약간 좀 담백한 듯.
아, 그래서 칼집을 일부러 많이 내가지고 좀 더 부드럽게 만든 건가? 1인분에 12,000원. 그러니까 우리가 지금 24,000원치를 먹은 거지. 가격은 싼 편인 것 같다. 120g이니까. 10g당 1,000원이네. 10g당 1,000원? 몰라. 그래서 풍자가 여기 가서 맛있었다나. 그냥 간 것만 안 하니는.
응, 응.
<laughs>
아니, 내 생각에는 여기를 가려고 검색을 해니까 그게 나오는 거야.
또간집에.
응, 응, 응.
이제 양념구이를 올려볼 거예요. 양념이 더 맛있다던데. 어떤 후기를 보니까.
너무 맛있다.
양념에도 계속 소금을 찍어 먹게 만드는 이거 뭔데? 시래기가 있대.
경상 사람인데 이제
시래기.
자식하고 싸우고 아버지 너무.
저 이거 불 빼주세요. 불 빼.
잘 먹었네. 5만원, 5만 1,000원. 된장찌개 2,000원밖에 안 하네. 요새 둘이서 뭐 5만 1,000원 가기 힘드나? 아, 아닌데. <laughs>